안녕하세요 여러분, 횬짱 <clears throat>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까지 시술, 성형수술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생긴 대로 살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가지고 알아보고 이런 걸 해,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, 여태까지. 제 친구 중에 조금 시술에 관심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턱 근육이 진짜 쩐대요, 저보고. 장난이 아니래요. 지금 저도 보시면은 그래서 이 턱 근육이 있는 사람들은 턱 보톡스를 맞으면 효과가 진짜 극대화돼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, 그래서 비싸지 않냐라고 했는데 뭐 가격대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된다고 해서 그래서 관심이 생겨가지고 오늘 어, 턱 보톡스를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. 가는 병원은 서면에 있는 톡스앤필이라는 병원이고요. 일단 전 처음 맞는 거고 아예 시술 자체가 처음이어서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지금 비교샷을 남겨놔야 되니까 보시면은 지금 딱 정, 정 가운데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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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V라인이 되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 맞아보고 일주일 뒤, 이주일 뒤, 뭐 한 달 뒤 이렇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주사 맞으러 갑시다. 자, 예약을 세 시로 했는데 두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근처 카페에서 시간을 때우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솔직히 좀 설렙니다. 설레기도 하고 시술이 처음이라 모르니까 좀 걱정되기도 하고 지금 좀 그래요. 지금 보톡스 맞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일단 지금 당장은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왼쪽이 조금 부었다 해야 되나? 아프거든요. 약간 부, 붓기도 부었고. 집 가서 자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맞고 왔습니다. 뭐 맞은 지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맞은 직후입니다. 찰칵, 찰칵, 찰칵. 제가 좀 상담을 받아보니까 어, 턱 근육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턱 근육이, 저는 턱 근육이 많은 편이었고 보통 오십 유닛, 턱 근육이 많으면 백 유닛 이렇게 맞습니다. 그리고 오십 유닛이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제가 맞았던 데는 오만 원짜리였어요. 좀 비싼 곳이더라고요.
엄청 간단했어요. 세 시에 가서 한 일, 이 분 상담하고 잠깐 기다리다가 요만한 약이 있어요. 주사기로 빨아들인다고 해야 되나? 빨아들인 다음에 그걸 이제 여기다 놓는 거예요. 자, 맞고 나서 주의사항 이렇게 적힌 종이를 주셨어요. 보면은 효과는 한 달에서 두 달 이내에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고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사이에 원래 사이즈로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. 완전 원래 사이즈는 아니고 이미 근육이 한번 축소가 됐기 때문에 원래 사이즈에 가깝게 회복이 된다고 해요. 제 시술을 원할 시에는 어, 완전히 회복이 되기 전인 사 개월이나 오 개월 전후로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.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세안, 화장, 샤워는 바로 가능하고 시술 후 최소 이, 삼 일 동안은 술, 사우나, 찜질방, 열탕 목욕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시술 후 약간의 멍 또는 붓기가 있을 수 있으나 일, 이 주 뒤에는 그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이 오른쪽은 막 그렇게 맞았나 안 맞았나 모를 정도로 아무 느낌이 없고요. 지금 이 왼쪽이 조금 뭐랄까 아, 뭔가 주사를 맞았다라는 느낌도 있고 살짝 뭔가 땡기는 느낌이 어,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보이, 보이시나요? 여기 멍, 멍든 거 보이시나요? 여기? 요건 제 잡티고요. <laughs> 여기 보이시죠? 아주 살짝 멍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뭔가 모기 물린 것처럼 올라와 있어요. 음, 뭐 일, 이 주 있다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맞고 난 두 시간 동안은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이게 막 뭘 씹는 거죠. 하거나 눕거나 하는 일은 자제하라고 하더라고요. 또 심하게 이렇게 문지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외에 뭐 별다른 건 없었습니다. 일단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 후 영상과 한 달 후 영상을 이렇게 해서 합쳐가지고 업로드 해보겠습니다. 좀 효과가 좋았으면 좋겠어요. 제가 그렇게 턱 근육이 많은 줄 몰랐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턱 보톡스 주사 맞고 한 일주일 지난 상태입니다. 어떤가요? 자, 여러분, 드디어 보톡스를 맞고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자, 어떤가요? 제 본인이 느끼기에는 어, 좀 얇아진 것 같기도 하고 턱이 가늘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긴 합니다. 그래서 막 그렇게 불만족도 아니고 만족도 아니고 그냥 뭐 나름 괜찮네, 한 번쯤 맞아볼 만한 거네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. 한 달 만에 본 남친이 저에게 하는 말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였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보시죠. 서울 와서 서울 친구에게 의견을 물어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
턱이 없어요.
턱이 없어요. 턱이 없어요. 효과 있는 것 같습니까?
완전. 저도 짜, 저도 하고 싶습니다.
오, 보톡스 전도자 되겠다. <laughs>
효과 많은데? 얼굴 작아졌는데?
괜찮아?
응. 왜 효과 많은데?
효과 괜찮지?
응.
어, 결과에 대한, 효과에 대한 판단은 여-, 여러분들이 어, 그냥 보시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달 동안 어땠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주일 동안은 부어 있었어요. 제 친오빠가 니 왜 이렇게 살쪘냐? 할 정도로 이게 부어 있었어요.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붓기가 빠지고 지금은 이제 붓기가 없습니다. 한 달이 지난 이 시점에서는. 또 하나는 통증. 한 이 주까지는 계속 통증이 있었어요. 좀 심한 통증이 있었습니다. 막 이렇게 아, 이 정도는 아니고 잘 때 계속 땡기더라고요. 여기 근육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땡겨가지고 이렇게 누우면은 계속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게 좀 힘들었습니다. 그러고 이제 한 달 동안 껌이나 딱딱한 거 안 씹으려고 조심했고요. 뭐 그 외에는 딱히 특별한 관리를 하지는 않았어요. 두 달까지는 계속 근육이 줄어들고 두 달부터 한 네 달까지는 유지가 되는 상태고, 네 달이 끝나갈 때쯤부터는 돌아가는 상태, 원래 상태대로. 뭐 모든 효과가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라고 확신을 드리긴 힘들지만은 일단 저는 이렇습니다. 아, 참고로 살은 일도 안 빠졌습니다. <laughs> 한 달 전이랑 지금이랑 몸무게는 똑같아요. 보톡스 맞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맞아보셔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효과가 없진 않으니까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